어때요? 잘 된 것 같아요? 이미 딜러 전산 전국 최저가인 이 G90들을 그냥 소개만 해드리면 여러분들 싫어하실 거잖아요. 죽어가는 거 더 죽겠지. 다 구독 취소 누르시겠지. 제 사비 아닌 대표님 사비로 더 추가된 가격으로 제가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컨펌 난 거죠?
일단 지르고 보는 거지. 뭐. 허위 매물 단속에 앞장서왔던 저희 카사랑이 좋은 차량 안전하게 구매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중고차에 관련된 유익한 정보도 함께 얻어가세요.
쌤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오랜만이죠?
제가 쌍수를 하고 왔거든요. 어때요? 잘 된 것 같아요?
그거는 구독자님들이 판단하시겠죠.
<laughs> 그래서 제가 불가피하게 두세 달? 원래는 한 달만 쉬려고 했는데 이게 붓기가 계속 안 빠지고 어디에 멍이 계속 나오니까 어쩔 수 없이 2, 3개월을 그냥 푹 쉬고 와버렸어요.
근데 저희 유튜브 다 죽어가는데요.
그래서 이 죽어가는 유튜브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아주 좋은 선물을 대거 가지고 왔어요.
설마 뒤에 차들 그냥 주시는 건가요?
겠냐? 겠냐고. 자, 이 선물 뭐냐면 여기 뒤에 보이시죠? G90 신형부터 구형까지 이 G90 문의가 가끔가끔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근래 인기 많은 이 G90 그냥 소개만 해드리면 여러분들 싫어하실 거잖아요. 죽어가는 거 더 죽겠지. 다 구독 취소 누르시겠지. 그래서 그냥 G90 소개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미 딜러 전산 전국 최저가인 이 G90들을 제 사비 아닌 대표님 사비로 더 추가된 가격으로 제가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컨펌 난 거죠?
일단 지르고 보는 거지. 뭐. 자, 첫번째 차량 제네시스 G90 3.8 럭셔리 트림이고요. 이거 당시 신차가가 무려 8,300만 원이었어요. 근데 딜러 전산가에 현재 올라와 있는 가격이 3,119만 원이거든요. 이미 절반 이상이 감가가 됐는데 제가 파격적으로 할인해드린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파격적으로?
뒷자리 다 자르진 못하고 그래도 70만 원가량 할인된 3,050만 원에 우리 영상을 보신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3,050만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3천만 원까지는 안 돼요?
그러면 적자라서 안 된대요. 자, 이 차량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요. 19년식에 13만 킬로로 아무래도 용도 이력이 있다 보니까 적정 키로수에서 살짝 오버되긴 하는데 크게 오버되진 않고요. 혹여나 타다가 문제가 생기시면 저희 카사랑으로 가지고 오시면 최대한 AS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 앞부분 껍데기 세 군데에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성능지 보시다시피 아주 미세누유 단 하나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이제 외관 한번 볼게요. 자, 외관 보시면 대중적으로 인기 많은 검은색 바디에 타이어 tread도 70% 이상 아주 짱짱하게 남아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외관을 둘러봤을 때 큰 흠집이나 기스는 보이지 않는데 제가 눈에 띄는 요 운전석에 문콕 하나는 발견했어요. 근데 이 정도는 크게 보이지 않으니까 그 외에는 차량 외부 아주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G90 실내로 들어와 봤는데요. 역시 보시다시피 시트 상태, 위에 천장 오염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주요 옵션 한번 보시면 이쪽에 전자 파킹, 차선 이탈 방지, 크루즈 컨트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까지 아주 깔끔하게 나오고 있고요. 오토 홀드, 양방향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까지 옵션 풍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추가 옵션으로만 H트랙으로 4륜 구동이고요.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1이 들어가서 전좌석 전동 시트, 통풍 시트, 사이드 커튼, 목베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딜러 전산가 3,119만 원으로 이미 전국 최저가이지만 여기서 더 추가된 가격인 3,050만 원으로 우리 구독자분들, 영상을 보신 분들 한해서만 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차량 제네시스 G90 3.8 럭셔리 트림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신차가가 7,600만 원이었는데 현재 딜러 전산에는 3,179만 원으로 판매 중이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제가 아까 뭐라 했습니까? 더 추가적으로 할인을 드린다고. 이미 전국 최저가였지만 저는 80만 원 더 할인된 가격인 3,100만 원으로 우리 영상을 보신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3,100이면 어디서 3,100에 G90을 사요. 3,100이면 소나타 살 가격인데.
나오세요. 지금 외관시키지.
19년식에 13만 7천 킬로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성능지 보시다시피 미세누유 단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하게 유지 중입니다. 자, 이 차량 외관 한번 둘러보실게요. 자, 이 차량도 많이들 선호하시는 검정색 바디의 차량이고요. 타이어 tread도 90% 이상으로 완전 많이 나와 있습니다. 게다가 심지어 그 비싸다는 미슐린 타이어가 4짝 다 들어가 있네요. 자, 이 차량 역시 눈에 띄는 문콕이나 기스, 흠집 없이 아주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차량 실내로 들어와 봤는데요. 역시나 시트 상태 아주 깔끔하게 유지되어 있고요. 저는 오히려 이 검정색 시트가 좋은 게 때탈 걱정 없고 아주 편하게 관리할 수 있어서 베이지 시트보다 훨씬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차량 벤츠에 버금가는 이 ambient light 아주 고급지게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역시 현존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프리미엄 세단 G90 아니겠습니까? 자, 이 차량 실내 주요 옵션 한번 살펴보시면요. 이쪽에 차선 이탈 방지, 크루즈 컨트롤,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까지 깔끔하게 보이고 있고요. 아래 보시면 양방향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뒷자리도 한번 보시면 컨트롤러 전부 다 작동 다 되고요. 풀오토 에어컨까지. 마지막으로 가격 한번 다시 말씀드리면요. 딜러 전산에는 현재 3,119만 원에 올라와 있지만 카사랑에서는 80만 원가량 더 할인된 가격 3,100만 원으로 깔끔하게 우리 영상을 보신 구독자분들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차량 갈게요. 자, 대망의 마지막 차량 제네시스 신형 G90 3.5 터보 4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앞에서 소개해드린 두 차량이 풀 체인지된 모델이 바로 이 신형 G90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대한민국에서 현존하는 가장 최고의, 최상의, 최고급의 차량, 대통령 의전 차량으로 쓰인다는 바로 플래그십 세단 모델이에요. 이 차량 신차가가 무려 얼마였냐? 1억이 넘어가는 가격이었어요. 근데 지금 딜러 전산에는 7,399만 원으로 올라와 있거든요. 근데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전국 최저가지만 더 싸게 드린다고. 저희 카사랑에서 이게 맞아? 이 가격으로 드려도 되는 거예요? 내가 잘못 쓴 거 아니야? 1억짜리 이번에는 쫌팽이처럼 50만 원, 100만 원? 그렇게 아깝습니다. 바로 99만 원을 깎아버렸습니다. 우리 영상을 보신 구독자님들에 한해서만 이 차량 7,300만 원으로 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요. 22년식에 9만 킬로로 아직도 제조사 보증 AS가 남아있으니까 만약 이 차량 타다가 고장이 났다, 저한테 가져오실 필요 없이 바로 그냥 제네시스 매장으로 달려가시면 깔끔하게 처리해드릴 거예요. 보통 차의 경우 3년에 6만, 보증이 아주 짧은데 이 차량 역시나 최고급 차량답게 5년에 12만, 아주 넉넉하고 길게 남아있네요. 자, 이 차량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용도 이력도 없고요. 성능지 보시다시피 미세누유 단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자, 외관 한번 볼게요. 자, 이 차량도 대중적으로 인기 많은 검정색 바디의 차량이고요. 휠도 19인치에 타이어 tread도 90% 이상 아주 짱짱하게 남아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외관 한번 둘러보시면 큰 기스나 문콧, 흠집 찾아보실 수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디자인 특징 중 하나가 바로 이 독특한 clamshell 보닛의 디자인인데요. G90이 바로 이걸로 디자인상을 받았다 합니다. 자, 신형 G90 실내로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역시나 신형답게 아주 깨끗하고 깔끔하게 전반적인 상태 유지되어 있는 거 다 보이시죠? 그리고 저도 사실 이 신형 G90이 지금이 첫 탑승이에요. 근데 들어오자마자 딱 든 생각이 벤츠랑 테슬라를 합작해 놓은 느낌? 되게 고급지고 요 다이아몬드 보이세요? 되게 고급지면서도 깔끔하고 게다가 미래지향적인 느낌. 친구는 1,100만 원짜리 프리미엄 컬렉션이 추가 옵션으로 들어갔어요. 이 추가 옵션 가격으로만 중고 소나타 한 대가 싹 들어갔다고 보면 됩니다. 이 프리미엄 컬렉션이 뭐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바로 G80의 popular 패키지라고 다들 기억하시나요? 이 popular 패키지처럼 인기 있는 옵션들만 모아놓은 것이 이 프리미엄 컬렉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이 프리미엄 컬렉션의 주요 기능에 뭐가 들어있냐 보시면요. 첫번째 하이테크 패키지가 들어가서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갔다 보시면 되시고요. 그 옆에 convenience 패키지가 들어가서 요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게 고스트 도어 그리고 마사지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가 들어가서 요 surround view, 후측방 모니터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1이 들어가서 뒷좌석에도 역시나 전동 시트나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모든 편의사항이 싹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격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이 차량 딜러 전산가에는 현재 7,399만 원으로 올라와 있지만 이 영상을 보신 분들에 한해서만 뒷자리 다 잘라서 7,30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G90 세대 차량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이 차량들 모두 전국 최저가로 올라와 있어요. 근데 어쩔 수 없이 죽어가는 유튜브 살려보겠다고 대표님의 사비를 탈탈 털어가지고 제가 전국 최저가에 더 할인된 가격으로 가져왔으니까요. 이 영상을 보신 분들에 한해서만 할인된 가격 만나보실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이 영상을 무조건 보고 연락을 드렸다라고 말씀해 주셔야지만 이 할인된 가격으로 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안 해주시고 그냥 지금 구매하신다면 저희 할인 없습니다. 영상 보셨다고 꼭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다른 차 G90 50만 원 할인해 줄 거 저 그거 안 받고 마티즈 50만 원 할인해 준다? 이런 말도 안 통합니다. 알겠죠? 여러분, 떠나신 분들 다시 한번 돌아와 주시고 다시 구독해 주세요. 열심히 영상 업로드 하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셔서 이 G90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혹시나 이 G90 아니더라도 다른 차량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 다른 차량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 중고차 카사랑에서는 단 한 대 허위 매물도 취급하지 않습니다. 성능기록부를 조작하거나 차량 가격으로 장난치는 일 없으니까요. 안심하시고 좋은 차량 구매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